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65편에서 68편까지 말씀과 사도행전 1장에서 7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사도행전 1장 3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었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제자들의 선교 행적을 기록한 역사의 증언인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부활하심, 제자들과 함께하심, 승천하심, 성령으로 강림하심, 그리고 교회의 태동을 연결짓는 기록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40일 동안 이 땅에 머무르시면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제자들과 식사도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되라는 복음 증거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성령의 임재가 필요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내가 보낼 성령이 너에게 임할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신 후 몇 날이 못되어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를 우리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라 말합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며 동시에 예수님의 영입니다. 성령 강림 사건은 제자들의 삶을 뿌리채 바꾸어 놨습니다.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은 세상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모두가 함께하는 공동체로 세우게 하셨고, 이것이 바로 교회의 시작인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세워주신 초대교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 공동체였고 사도들의 가르침이 있었던 교육 공동체였으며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는 교제 공동체였고 무엇보다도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는 섬김과 나눔 공동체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은 사람들의 생각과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이 나를 다스릴 때 능력 있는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으로 말씀이 곧 하나님이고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모두 성경을 더욱 가까이하여 말씀으로 가득 채울 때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의 참 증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아멘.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얼굴빛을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사도행전을 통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을 뿐만 아니라 40일 동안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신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예수님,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의 사함을 받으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하셨사오니 돌이켜 회개하고 죄의 사함을 받아 약속하신 성령을 선물로 받음으로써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능력이 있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성경을 더욱 가까이하여 말씀으로 가득 채워 성령 충만한 능력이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